미스터트롯2 탑7의 토크 콘서트 녹화 현장이 포착됐습니다. 탑7은 김성주, 붐, 장윤정, 진성 등 마스터들과 자리했습니다. 원형 테이블 위에 접시도 보여 디너쇼인 것으로 보입니다. 왼쪽 테이블부터 누가 모여 앉았는지 보겠습니다. 박지현, 최수호, 박성온이 보이고 마스터는 장민호, 현영이 보입니다. 가운데 메인 테이블에는 누가 앉았는지 보겠습니다. 이대 진 안성훈과 나상도, 김성주, 장윤정, 김연자, 주영훈 등 메인 마스터들이 앉았습니다. 오른쪽 테이블에는 누가 앉았는지 보겠습니다. 진해성과 진욱, 진성과 붐마스터, 작곡가 알고 보니 혼수상태가 앉았습니다. 진성은 인터뷰에서 진해성과 진욱을 극찬하며 진씨들이 노래를 잘한다 라고 했었습니다. 레전드 진성은 아끼는 진해성, 진욱과 함께 앉고 싶었던 것입니다. 한편 토크 콘서트는 3월 30일, 4월 6일 2회에 걸쳐 방송됩니다. MC 김성주, 장윤정이 특별히 진행을 맡았습니다. 장윤정은 메인 마스터에 이어 토크 콘서트 진행도 맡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장윤정이 과연 진해성에게 어떤 질문을 할지 기대를 모읍니다. 최강 탑7 안성훈, 박지현, 진해성, 나상도, 최수호, 진욱, 박성온이 총출동합니다. 여기에 김연자, 진성, 장민호, 붐 등 마스터 군단까지 미스터 트롯을 빛낸 인물들이 재치있는 입담은 물론 경연과 관련된 비하인드를 대방출합니다. 특히 진선미가 준비한 스페셜 영상, 깜짝 현장 등 미공개였던 비하인드를 전격 공개합니다. 또 마스터 군단을 향한 탑7의 본격 복수전과 토크 콘서트에서만 들려주는 아주 특별한 무대까지 전쟁 같던 경연을 아름답게 마무리한 뒤풀이 토크쇼가 시청자들을 찾아갑니다. 탑7과 화제의 출연자들이 함께 꾸미는 비하인드 대방출 뒤풀이 특집 2탄 미스터트롯 토크 콘서트는 3월 30일, 4월 6일 목밤 10시에 방송됩니다.